夢のハイテンション。
찰리 정입니다. 구월 삼일부터 일본에서 한국에 귀국할 때 받아야 했던 아주 쓰잘데기 없는 피씨알 검사 혹은 신속항원 검사가 드디어 폐지가 되었죠. 아울러서 구월 칠일부터는 일본에 입국할 때 받아야만 했던 아주 쓰잘데기 없었죠. 예, 피씨알 검사. 이것 또한 폐지가 되는데요. 대신 이제 일본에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백신 접종 증명서 삼 차까지를 완료라고 보는데, 그 부분을 일본 후생노동성의 공식적인 문서를 보면서 어, 정확하게 중요한 부분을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함께 가보시죠. 중요한 부분을 빨갛게 박싱을 했습니다. 자, 이 번 이름, 생년월일, 백신명 혹은 메이커, 그리고 백신 접종일, 백신 접종 횟수, 이게 일본어나 영어로 기재가 되어 있어야 한다. 삼 번 이하의 백신 중 어느 것이라도 삼 회 접종한 것을 알 수 있는 것. 자, 화이자, 그리고 모더나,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, 그리고 얀센, 바이오텍, 그리고 노바백스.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, 여섯 개 메이커가 있습니다. 자, 당구장 표시 중요하죠. 얀센의 경우는 첫 회 접종에 한해서 일 회 접종이라도 이 회 상당으로 본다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얀센으로 첫 접종을 한 사람은 이 회분으로 치겠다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뭐, 뭐 얀센을 맞고 그리고 화이자를 맞았다. 자, 그러면 이게 삼 회로 되는 거예요. 대신에 화이자를 맞고 얀센을 맞았다. 이 회로 보겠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당구장 표시 일에서 삼 회 다른 종류의 백신을 접종을 해도 유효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일 번 유효한 백신 접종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경우 일본인, 외국인을 불문하고 출국 전 칠십이 시간 이내에 검사, 음성 증명서 제출은 불필요하다. 이 번 유효한 백신 접종 증명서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 일본인, 외국인을 불문하고 출국 전 칠십이 시간 내에 검사, 음성 증명서를 제출을 해야 한다. 이 뜻은 접종 완료 증명서가 없다면 피씨알 검사를 해서 음성 증명서를 지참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. 삼 번 어느 쪽이든 증명서를 제출할 수 없을 경우 원칙으로 일본의 상륙을 허가할 수 없다. 하단의 빨간 박스 일 번 유효한 백신 접종 증명서를 가지고 있지 않은 십팔 세 미만의 어린이는 만 십팔 세입니다. 우리나라 치면 만 십팔 세. 유효한 접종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부모라든가 보호자가 동행한다면 특례적으로 백신 접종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취급하겠다. 이건 뭔 뜻이냐? 부모 혹은 어, 보호자가 삼 차까지 맞은 백신 접종 증명서가 있다면 면제해 준다는 겁니다. 당구장 마크 접종 증명서를 가지고 있지 않은 십팔 세 미만의 어린이가 단독으로 입국을 하는 경우에는 상기의 특례를 인정할 수 없다. 자, 혼자서는 안 된다는 거죠. 혼자서는 불가능하다. 접종증명서 다 있어야 된다. 자, 하단에 이 번 동반하는 보호자가 유효한 백신 접종 증명서를 가지고 있지 않고 어, 음성 증명서, 피씨알 검사죠. 음성 증명서로 입국하는 경우에는 보호자와 함께 들어오는 미취학 육 세죠. 육 세. 우리나라 치면은 만 육 세 어린이에 대해서는 보호자가 음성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어린이는 똑같은 조건으로 취급을 한다. 부모님이나 보호자가 어, 백신 접종 증명서가 없어서 음성 증명서로 어, 입국하는 경우에는요, 어, 여섯 살, 육 세 미만의 어린이도 괜찮다. 안 해도 된다. 뜻입니다. 자, 백신 접종 증명서가 필요합니다. 삼 차까지 맞은 증명서가 필요하고, 어, 얀센의 경우는 첫 일 회에 한해서는 이 회로 취급을 하겠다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얀센으로 먼저 제일 처음에 맞은 분들은 이 차로 인정, 이 차까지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 후에 한 대만 더 맞아도, 어, 삼 차로 인정이 된다는 게 에, 포인트였죠. 백신 접종 증명서 혹은 예방접종 증명서라 그러는데, 거기는 이제 이름하고 생년월일, 그 다음에 백신 이름, 그리고 백신 접종 일이라든가 백신 접종 횟수, 이 다섯 가지가 영문이나 일어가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이름하고 생년월일은 여권상에 있는 영문 이름 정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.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생년월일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본인의 생년월일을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어, 쿠브에 들어가면 이제 국제증명서라고 있습니다. 자, 그 부분에서도 우리가, 어, 받을 수가 있고, 어, 혹은 마지막으로 백신을 맞은 병원, 뭐 보건소, 그리고 좀 귀찮다. 자, 그러면은 뭐 인터넷으로 또 이제 발급이 가능한데, 어, 예방접종 도우미 전자민원 서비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예방접종 증명서, 자, 요거를 이렇게 받아서 출력하시면 되는데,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예. 기본적으로 영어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, 아, 요거 한 장이면 만사 오케이가 되겠죠. 예. 진짜 없어져야 될 거는 그 에스오에스, 예, 마이 에스오에스, 그, 그거죠. 예, 상당히 그 귀찮고 뭐, 뭐 아무 의미도 없는 거 시간만 뺏어가고, 그것만 없어지면 정말로 신속하고 편안하게, 예, 그렇게 뭐 일본여행, 어, 가시, 갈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 해봅니다. 자, 이번 구월 칠일 이후 후생노동성에서 발표한, 자, 이 공문의 내용으로, 어, 서류를 잘 준비하셔가지고 일본 입국하실 때, 어, 별탈 없이 편안하게 안전하게 입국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